사천시 정동면 대곡리 면사무소 있는 쪽에 있는 마을, 대곡마을의 저수지입니다. 절로 갈 걸 그랬나? 아이씨. 살짝 문 열고 들어왔습니다. 관계자 행사하면서. 잘 정비되어 있네. 이렇게 제방 위에 돌 깔아 놓으니까 풀도 못 자라고 축대까지 있네 여기. 아름다운 마을. 듣기로는 이 마을 조상님들이 땔감나무 하라고 뒤에 삼십만 평 땅 갖고 있다고 들었는데, 이게 이 차선 도로가 마을 안쪽부터 시작 들어가는 거 보면 이 안에도 마을이 있다는 건데, 응? 다리까지 있네 저기. 정자. 저쪽에서 올라올 수 있게 돼 있는데 저기도 막아놨나? 음. 대곡저수지, 예쁜 저수지입니다. 사천시에 이렇게 산 계곡이 많아서 예쁜 저수지들이 많네요. 저쪽 삼천포 방향으로는 계곡 따라 전원주택을 많이 짓고 있고요. 여기는 아직도 이제 진주 방향으로 뻗쳐져 있는 쪽인데 고성하고 여기는 계곡들이 보존되어 있네요 아직. 음.